이십삼 일 오전 열한 시 반 본관 십 층 대회의실에서 이천십팔 학년도 일 학기 형숙장학회 장학증서 수여식이 있었습니다. 이순형 이사장은 설립자의 건학이념의 실천과 우수한 인재 육성을 위해 천구백구십육 년부터 이십삼 년째 매학기 우수한 학생에게 형숙장학금을 지급해왔고, 지금까지 삼백이십사 명에게 삼억 이천칠백만 원을 기부했습니다. 더불어 그 자제의 유지를 기리고 실천하기 위해 유진장학금을 수여해왔으며 이번 학기부터는 훈진장학금을 만들어 추가로 한 명에게 장학금을 지급하게 됐습니다. 수여식에는 황선조 총장, 이순형 이사장 등 내빈이 참석한 가운데 형숙장학금에 일곱 명, 유진장학금에 한 명, 훈진장학금에 한 명, 총 아홉 명에게 장학증서를 수여했습니다.
네, 우선 형숙장학회 제일 회 훈진 장학생으로 선발된 것에 대해 정말 영광스럽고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정말 한 가정에서 이렇게 큰 돈을 전달하는 것은 쉽지 않은 일이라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더 감사드리고 영광스러운 이 자리에 설 수 있는 것에 대해 행복하게 느끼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저희도 이순형 이사장님을 본받아서 더욱 뛰어난 인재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네, 이렇게 많은 사랑으로 학생들을 도와주시는 이순형 이사장님께 정말 감사드리고, 지금까지 받은 이런 사랑을 다른 사람에게도 베풀어서 도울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